동영이 잘하고 있- 어, 홍영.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홍영.
아, 말씀드렸습니다.
아,
홍형 등장했네요.
야, 미세먼지 잡이 홍영.
트윈타워, 트윈타워.
오늘 새벽 4시까지 회식하고 온 홍영.
아,
코트에, 코트에 깝죽이.
어우.
옛날에 그, 저, 옛날에 그, 저, 어?
어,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쏴라.
무하마드 알리 말씀인가요?
아, 그렇죠. 무하마드, 압둘 자바 아니죠.
아하.
무하마드 알리죠. 아.
아, 김기훈 선수 오늘 지지지슛 한번 하나요? 지가 던지고 일단 지가 잡았는데요. 아하.
아하하, 아하.
아, 너무 길었어요. 너무 길었어요. 이동영 선수 오늘 상당히 파이팅이 넘치네요.
자, 영어를 이야기하겠습니다. Turnover.
그렇죠, 그렇죠.
Turnover. 아, turnover.
에라라고 하죠, 에라.
Turnover.
에라라고 하죠, 에라.
에라는 햄 야구고에
실체, 실체.
자, 우리, 우리 저 건설업계 용어로는 대나오시.
대나우시라면 좆됩니다.
아,
아.
장유미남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득점 하네요.
짜증을
아,
무빙샷이었네요. 무빙샷.
아 방금 이정태 선수 뭐 시간 같은 그런 개드립 치고 있네요. 시간이 충분했는데 말이죠. 지 숨을 다 참고 던졌으면 되는 슛인데 괜히 안 들어가니까 시간 핑계를 대네 저 선수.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아, 뭐, 우리가 이해해 줘야 됩니다.
그렇죠. 뭐 리로드에서 흔히 있는 버저비터 슈터들이 원체 많은 리로드이기 때문에 저런 개드립은 통하지 않아요.
예.
1초만 남아도 슛을 던질 시간이 충분하거든요.
홍영.
아 파울인가요?
아, 홍영. 저 선수,
리로드에서 가장 얍실하게 농구를 한다는 우리 홍승환. 또 이번에도 얍실하게 자유투 얻었네요. 아 저걸 또 저걸 또 넣네요. 참 양심 없죠 저 선수.
저는 닉네임을 하나 지어주고 싶습니다. 미꾸라지 슈터라고.
저, 아, 저 선수 미꾸라지 슈터는 아니고 미꾸라지 센터인데요.
미끌미끌합니다. 아미 센터요?
아 진스만 아 미들 실패.
아, 아, 저 보세요, 저 보세요. 다 있어요.
어 나이스 패스.
야.
아 방금 멋진 플레이 하나 나왔네요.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아, 저희,
이것도 그 이동영 이동영 선수 컴퓨터 C 드라이브 이동영 잘한 거 폴더
코트계 영국 신사 김기한.
아,
198번째 파일로 저장되겠네요.
아하하.
아하.
아 체계적으로 체계적으로 정리를 하고 계시나 보네요.
그렇죠. 저, 선- 저 선수 자기가 잘하고 있는 거는 관리를 하고 있다거든요.
매일매일 카운트 합니다. 카운트.
아, 오, 오, 괜찮은가요?
오! 오! 야, 뒤통수 어디 되노? 근데 안 박은 것 같다, 뒤통수.
아, 그만 머리는 안 받쳤어요.
선수 맞은편에 등살이 많아서 전만 다행입니다.
먹으니 안 박았다.
제 아니었으면 마- 제 아니었으면 제2의
어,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근데 저게 하면서, 아.
김기한 사태가 벌어질 뻔 생각도 하기 싫은.
그렇죠.
괜찮아. 파스 있다, 파스. 파스, 파스, 파스.
경찰아 무리하지 말고 안 좋으면 조금씩 쉬면서 뛰어.
어 준수 장미
어, 장유미남 나이스 패스.
둘이
아, 아까비.
어 장미
조태 정확하게
아, 짧아요, 짧아요, 짧아요.
어제 딸 치고 왔나 힘이 없네.
정확하게 교일이 형한테 패스를 해주죠.
어, 같, 같은 면, 같은 면. 어, 아. 사인이 안 맞았어요, 방금은. 시도, 오!
어 이것마저 실패하면은
아, 홍영 오늘 못하고 아니네. 파리채 블로킹인데요.
아 정태 리볼 허전 정태
어, 지- 아. 이것은 확실히 감탄사 아가 많이 나옵니다.
그렇네요. 이제 선수들 몸이 좀 풀렸나 봐요.
아. 아.
안타까운 아짜죠.
아.
아.
아, 나이스.
This is turnover.
김기훈 선수 good 패스.
길어요.
마무리해줘야 아, 이거 마무리해줬어야 되는데 아까비, 아까비.
둔탁합니다. 아.
아.
저 선수, 저 선수 저런 턴오버를 할 선수가 아닌데 말이죠. 인간미가 넘칩니다. 오, 이, 이 쿼터.
아침에 머리에 동공그림을 발랐나 짝짝 미끄러지네 김기한 선수.
아.
아 김기한 저 누구 이거나
이근한 선수죠.
아. 진병찬, 진병찬.
자,
김재한
예.
김재한.
김재한
진병찬.
뭐 하는 거죠?
아.
어우, 야.
어 저, 김기한 선- 이근한 선수 오늘 뭐 하는 거죠?
서로, 서로, 서로 주고받았습니다.
아.
템포 조절. 아, 역시 보드랍습니다. 예, 템포 조절. 뭐.
아.
아! 예. 누구보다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의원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친구가 넣었어요.
원래, 어, 그렇죠. 원래 40살 넘어가면 농구에 눈이 뜨이거든요.
아. 저- 사실 저분은, 저 형님은 뭐 형처럼 안 보였어요, 처음부터.
그렇죠, 그렇죠.
예.
리로드 대표 사기 캐릭 중에 한 명이죠.
아, 진병찬. 잘합니다, 오늘. 근데 간만에 봐서 그런지 배가 홀쭉해요, 저 선수. 진짜 이틀 동안 뭐 안 먹은 것 같긴 합니다.
아, 진짜 저 선수 요즘 좀 다이어트 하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지- 아니, 진짜로 저 선수가 아, 위치 선정 너무 좋아요.
배가 많이 들어갔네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거 뭐
김기훈.
다이어트를 했는데 왜 위치 선정이 좋아지죠? 그 위치 선정은 그날 그날의 어떤 운이죠.
그래, 컨디션이죠.
운이죠. 운이에요. 운이에요.
컨디션이랑 운이죠. 운.
운이지. 운이에요.
어, 김재한 이번에 좋았어요. 아.
오늘 컴퓨터 컴퓨터 슈터인데 이제 잘 안 들어가는 것 같네요.
야.
야, 6점 차.
지금 보면은 화이트 팀이 어, 디펜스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디펜스 좋고 전체적인 기동력이 좋습니다.
지금 화이트 팀이 전체적인 밸런스가 지금 상당히 좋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레드 팀이 어떤 그 속공을 통해 가지고 플레이를 한번 이어가야 돼, 이어가야 되는데 특히 구교일 선수의 속공이 좋거든요. 근데 저 선수의 속공 자체가 없어요. 전무예요.
네, 사실 레드 팀이 지금 속공을 뛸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어가지고 지금 다들 연말이라고 도가니를 아끼고 있어요. 연말에 도가니 아끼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다들 이럴 때 한번 다 같이 아이고
아유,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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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요, 킥, 킥, 킥.
예, 본이 아니라고 자 어, 본이 의도되지 않았다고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심판이
어필하지 마세요.
예 심판이
아, 그렇죠. 방금 그, 저 선수가 얍실하게 하는 선수긴 하지만 그걸 일부러 저렇게 할 수는 없어요, 사실상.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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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그
타치 타치 타치.
게, 게임의 룰을 모르는 제가 봐도 저 의도한 게 없었어요.
타치랍니다, 타치. 그렇죠, 그렇죠.
음. 저 선수 4쿼터 대나 야, 저 뭐죠?
아, 폭발하나요, 이제?
저 선수가 이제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속공이 안 되니까 이제 4쿼터에 나오는 3점 슛을 2쿼터에 쏘고 있어요. 그것도 성공을 했습니다. 아, 이건 뭐
야!
그렇죠, 그렇죠. 와, 장군 하니까 바로 멍구 때립니다. 와, 이거 뭐 따라온다.
야! 방금 맞생샷인가요?
와봐라. 그렇죠.
공이 상당히 지금 이상한 회전을 하면서 역회전 들어가면서 백, 백보드 맞고 들어갔어요. 자, 김재환. 아, 그렇죠. 저게 원래 김재환 플레이죠.
아, 그렇습니다.
김재환 자리. 아, 짧아요.
제가 제가 그 지난주에 이근환 선수하고 같은 팀을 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방금, 방금은 이정태 선수 파울. 이정태 선수 파울이 맞아요. 파울이 맞아요.
아, 이근환 선수는 1번보단 2번이 훨씬 더 낫다고 그때 홍, 홍 선수가 홍 선수가 판단해가지고 자리 배치 새로 했습니다.
아, 그런가요? 아, 그런가요?
그렇게 하면서 이근환 선수가 2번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해줬거든요.
무교일! 아.
어 정태.
오.
아,
오, 이정태 김진수 선수를 상대로 스크린에 이은 리바운드를 장악했어요. 오.
어, 박스아웃 좋았어요. 박스아웃, 박스아웃. 야, 너무 좋았어요.
네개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 자,
김병찬, 뭐 할 때마다 공, 와, 뭐.
무교일. 아, good 패스. 왔어요, 왔어요. 이런 거 넣어줘야죠. 그렇죠.
아, 미안합니다.
아, 김재환 선수 이제 슬 깨나네요.
개인적으로 김재환 선수한테 너무 미안합니다.
자, 남은 시간 15초.
너무 미안해요. 저 선수 슛 쏘는 거를 눈으로는 봤는데 카메라 못 따라갔어요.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아요. 아, 카메라를 따라갔었어야죠.
아, 이 너무 경기에 몰입하는 거 가지고.
3, 2, 1. 시간.
어, 들어왔다.
어우, 방향은 좋았으나 실패.
아, 어, 이쿼 어, 이게 이 쿼터였지, 이 쿼터.
2쿼터가 지금인가? 3쿼터가 2쿼터 끝났다 이거. 자, 1경기 2쿼터 종료.